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티지아이에프 영어 공부하시고 불금 보내세요. 날짜기부터 갑니다. 짜잔. Friday, November seventh, twenty twenty-five. 자, 이제 우리가 거기에서 어, 이제 소포 보낸다고 해서 이제 고속으로 하려고 이제 시간도 알아봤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이제 그쪽에서 뭐 작성해 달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는 뭐 어떻게 해야 되면 하면 되나요? 뭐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쪽에서 어떤 양식을 주면서 이 양식을 명확하게 작성해 주실래요? 이 양식을 명확하게 작성해 주실래요? 그럼 뭐냐, 뭐겠어요? 뭐 주, 거기 보면은 이제 뭐 주소라든지 보내는 곳, 어? 받는 곳, 주소 이렇게 딱 적으라고 이렇게 양식 주겠죠. 종이 같은 거. 뭐 여러분들 이제 국내에서는 다 그렇게 써 있으니까 거기 가서 이렇게 찾아서 쓰면 되겠지만 모르니까 외국에 있을 때는 그럴 때는 이렇게 설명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양식을 명확하게 작성해 주실래요? 그러면은 상대 쪽이 나한테 얘기하는 거니까 can you, 그 다음에 작성하다는 fill out이에요. Fill out. 그 다음에 이 양식의 this form이에요. form. 그 다음에 어, 명확하게 이거는 clearly, clearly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can you fill out this form clearly? Can you fill out this form clearly? 그래서 이게 이제 왜 fill out이 작성하다냐면은 여러분들 보면 그런 작성지 보면 비어 있잖아요. 근데 거기를 fill 채워가지고 out 이제 내용이 드러나는 거예요. out 겉으로 나오는 거죠. 그게 이름이나 뭐 주소나 이게 없으면 내용이 없어요. 근데 거기 내가 세워 넣어야 그게 이제 채워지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그 정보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fill out이 작성하다라는 뜻입니다. Can you fill out this form clearly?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쪽에서 뭐라 그랬어요? 예, 예, 그러겠습니다. 그리고 금방 갖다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해서 갖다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하면 제일 좋겠죠? 그래서 yes, I'll bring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It soon. 그렇죠? 어, 곧 가져다 드릴게요. 네, 곧 가져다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Yes, I'll bring it soon. Yes, I'll bring it soon. 곧 가져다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이 양식을 명확하게 작성해 주실래요? Can you fill out this form clearly? 한 번 더. 이 양식을 명확하게 작성해 주실래요? Can you fill out this form clearly? 그때 뭐라 했어요? 네, 금방 갖다 드릴게요. Yes, I'll bring it soon. 네, 금방 갖다 드릴게요. Yes, I'll bring it soon. 자, 제가 먼저 질문해 보겠습니다. 답해 보세요. Can you fill out this form clearly? Cool. 자, 저한테 해주세요.
Yes, I'll bring it soon. That's it for today. See you tomorrow. Bye bye.